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그리고 에스피지 주주 여러분들. 오늘 가장 많이 들어온 질문은 바로 이걸 겁니다. 에스피지 지금 굉장히 핫한데 이 자리에서 들어가도 되는 거냐? 지금 매수해도 괜찮긴 한 거냐가 제일 궁금하시겠죠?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이 추격을 해도 되는 자리인 건지 아니면 눌림 자리에서만 들어가야 하는지 그 기준을 명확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 놀라운 흐름이죠. 지금 국내장 전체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전부 다 눌리고 있는데 에스피지는 미국이 뭐냐라는 식으로 <laughs> 지금 급등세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이 전체가 흔들리고 있는데도 혼자서 신고가를 계속 찍고 있는 종목이에요. 오늘 급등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일단 업종 전체의 급락. 미국이 때려서 우리는 급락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에스피지만큼은 단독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즉 시장 영향을 안 받고 있는 강한 주도주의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여기에 더해서 장중 신고가를 돌파를 했다. 거기에 더해서 연속 삼 일이나 돌파를 하고 있다. 즉 세력이 가격대를 밀어 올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밀어 올리고 있는지를 그 얘기는 뒤에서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더, 더해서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동시에 증가를 하고 있다. 단타 급등이 아니라 추세 유지형 상승이 이뤄지고 있다라는 거죠. 즉 여전히 강하게 추세가 살아있다라는 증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질문은 딱 하나입니다. 우리 이제 매수를 해도 되는 건가요? 이거 괜찮은 거냐? 왜냐면 지금 고점에 물릴까 봐 너무 무섭죠. 들어가셔도 됩니다. 하지만 아무 데서나 들어가시면 절대 안 된다. 왜냐면 지금 고점에 물리실 확률이 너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확신의 구간, 확신의 구간은 맞습니다. 하지만 타점을 잘못 잡으면 크게 흔들릴 구간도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지선과 눌림 자리에서만 의미가 생긴다. 거기에 지금 조금 더 이제는 다음 주죠. 다음 주 월요일 그 흐름을 챙겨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진 자리인데 여러분 오늘 점점 꼬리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 점점 세력이 끌어올려가서 올려서 올라간 것은 맞지만 그들이 누르고도 있어요. 누르고 있는데 점점 눌려가고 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의 흐름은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하고 신중을 기해서 자리를 잡아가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를 하셔도 좋지만 고점에 물릴 확률이 너무 높기 때문에 지지선 그리고 눌림을 반드시 확인을 하시면서 들어가셔야만 합니다. 여러분 신고가 랠리가 나올 때 가장 큰 특징은 장중의 변동성이 굉장히 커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것의 문제점이 있어요.
이렇게 변동성이 커지면은 사람들 다 사고 있는데 나만 매수를 안 하고 있는 이 느낌, 나만 뒤처지고 있다. 일명 포모라고 하죠. 남들 다 하는데 난 안 하고 있어. 그 공포감 때문에 들어가세요. 매수를 아무 자리에서나 해버리시고 결국 이 결과는 고점에 물리시는 상황을 가져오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에스피지에서 고점에 물리시지 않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명확하게 기준을 잡으시면서 들어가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오대리가 이 기준을 잡는 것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느냐? 위에 오대리 개인 연락처가 있습니다. 공일공 칠칠칠오 팔삼오사 번으로 지금 오대리 저장을 해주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세요. 문자로 보내주시면 어느 자리에서 어느 가격대에서 그 이하에서 매수를 하셔도 된다. 그리고 그 이상 올라가면은 매도를 하셔도 된다. 대신 이 어느 구간에서는 들어가지 마시고 관망을 하셔라. 흐름을 지켜보셔라 라고 전략을 정리를 해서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이 전략을 받아보시고 여러분은 매수를 하시되 추격 매수를 하지 않도록 반드시 확인을 하시고 매매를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참 이게 어렵죠. 급등을 할 때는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요. 너도 나도 지금 들어가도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막 들어가요. 그렇게 막 추격을 하기 시작을 하죠. 그러다가 결국은 어느 시점부터 갑자기 꺾여서 나옵니다. 오늘의 급등이 다음 주 월요일에는 급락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도대체 왜 이렇게 상승을 할 때는 이렇게 꼬리가 길어지고 이렇게 봉이 길어지면서 마음이 급해지도록 움직이게 되는 것인지 그 이유를 얘기를 드려볼 거고요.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어느 정도의 매도를 해서 차익을 챙겨 나오면 될지 그 목표가와 이렇게 오대리가 정확하게 전략을 정리를 해서 문자를 드리고 있죠. 뒤에서 이 전략, 이 시나리오에 앞으로 매매를 어떻게 할지 시나리오 약간을 얘기를 드리면서 왜 그렇게 잡아갈 수 있는지 그 근거를 잠시 얘기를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급등장은 늘 빠르게 오고 더 크게 흔들립니다. 시장이 흥분할수록 저는 더 냉정해지려고 합니다. 급등장에서는 올라가는 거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까지 유효한가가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오대리는 오늘도 감정이 아니라 조건으로 시장을 봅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세력이 마지막 물량을 털고 있는 건지 아니면 진짜 상승의 구간인지 근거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시죠. 급등장에서 저는 다섯 가지 근거만 봅니다. 다른 장세랑 마찬가지예요.
첫 번째, 거래량이 폭증을 했는가? 단기 평균 대비 이백 퍼센트 이상 폭증을 했는지 확인을 하고요. 두 번째, 매집선. 이전 눌림 구간의 저점이 지켜지고 있는가? 세 번째, 수급의 일치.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집 중인지를 확인을 합니다. 네 번째, 추세선. 단기선이 장기선을 뚫고 상향 돌파를 했는지를 확인을 합니다. 다섯 번째, 에너지 소모. 고점 부근에서 거래량이 끊기지 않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줍니다. 이 다섯 가지 중 세 가지 이상이 동시에 맞물리면 그건 세력이 흔들고 있는 게 아니라 의도된 가속 구간입니다. 오대리가 실제로 매매 중인 종목의 차트를 예시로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띄워놓은 차트는 에코프로 종목의 차트이고요. 차트를 확인을 해보시면은 이때 매집 신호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날 최저점을 찍었어요. 사만 오천오백오십 원을 찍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차트가 굉장히 밀집해 있어서 잘 확인을 못 하시겠을 수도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때 기준입니다. 상승으로 전환을 했어요. 일단 최저점을 찍고 이날 찍고 상승 전환, 약상승 전환을 했는데 이때까지 단기 추세가 장기 추세를 완만하게 돌파를 했어요. 이게 첫 번째 신호가 들어왔죠. 두 번째, 거래량이 급증을 했습니다. 왜 급증을 했느냐? 이때 이 차 전지가 다시 달릴 것이다 라는 호재가 떴어요. 그러면서 에코프로비엠도 뜨면서 자회사인 에코프로비엠이 뜨면서 에코프로도 뜨기 시작을 했죠. 그렇게 거래량이 폭증을 해서 주가가 크게 상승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셋째, 에너지 소모. 고점에 갔어요. 고점에 갔는데도 거래량이 유지가 되는가? 거래량 보시면 전에 상승을 할 때보다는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보시면은 이전 거래량, 이전 평균보다는 확실히 높은 선에서 유지 중이에요. 이렇게 에너지 소모가 되지 않고 유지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지금 보셨듯이 시장은 속도와 에너지가 함께 작동을 하기 시작을 하면요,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기 시작을 하면서 진짜 방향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여러분, 급등장일수록 기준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왜냐면은 에코프로 차트를 보실게요. 급등했습니다. 한 것까진 좋아요. 최고점 찍었죠. 한번 찍고 이후에 하락을 합니다. 이틀 동안 하락을 했어요. 삼 일째 저점을 찍었죠. 여러분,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 마음이 고점을 찍었다, 내려간다. 이때 손절하신 분들이 많겠죠. 단기 차익 챙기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에코프로, 에코프로 어떻게 됐죠? 바로 이제 바닥 찍고 다시 상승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렇게 기준이 없으면은 이때 손절을 하시고 떠나버리시는 거예요. 나가버리시는 거죠. 하지만 일부 차익을 챙기시고 이때 조금이라도 한 주라도 매수를 해두셨으면은 이후에 또 상승을 했을 때 추가로 차익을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 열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급등장일수록 더욱더 기준이 필요하고 기준을 지켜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문제는 이 기준이 하루에도 여러 번 바뀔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도 시장은 기준을 바꿔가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오대리는 보통 영상을 여섯 시 이후에 올려요. 왜냐면 그래야지 조회수가 잘 나오거든요. 오대리도 이런 건 잘 챙겨가야죠. 하지만 여러분, 시장은 세 시 삼십 분, 한국거래소 세 시 삼십 분에 폐장을 하죠. 근데 뉴스는 세 시 삼십 분 끝나면은 되면은 이후부터 뉴스가 안 나오나요? 그러지 않죠? 뉴스는 세 시 삼십 분 이후에도 나옵니다. 심지어 기업은 악재 같은 경우는 특히 폐장 이후에 발표를 해요. 그래야지 주가에 타격을 덜 주니까. 이렇게 기준은 폐장을 하고 난 뒤에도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대리는 영상을 통해서 흐름을 정리를 해드리고 문자를 통해서 기준의 조건의 변화를 알려드립니다. 영상은 흐름의 복귀, 문자는 장중 대응이에요. 이 두 가지가 연결이 되어야지 급등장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매매를 이어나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나 오대리가 얘기한 다섯 가지 근거 그렇게 어렵지 않다. 나 이미 다 알고 있는 건데. 그렇죠. 오대리가 굉장히 이상한 걸 가지고 근거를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매집 신호야 뭐 그렇다 치고, 추세선 교차 확인 안 되시는 거 아니죠. 차트야 뭐 나와 있는 거고, 거래량 기본적으로 주어지죠. 호재 검색하면 다 나오죠. 못 구하는 정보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다 구하실 수 있어요. 근데 왜 꼭 영상뿐만 아니라 문자까지 받아서 굳이 오대리에게 문자까지 보내면서 내가 매매를 해야만 하는 거냐? 여러분 스스로 하셔도 됩니다. 스스로 대응하셔도 돼요. 하지만 이 대응을 하시려면은 일곱 가지를 반드시 직접 챙기셔야 돼요. 첫 번째, 세 봉 연속 거래량 급증 구간에서 매집선을 직접 확인을 하셨는지를 보셔야 되고, 두 번째, 오일선이 이탈할 수 있습니다. 이탈할 경우 비중 축소 계획을 미리 세워두셨는지. 세 번째, 호가창에서 매도벽 변화를 확인을 하셨는지. 네 번째, 뉴스보다 거래량, 거래량보다 수급을 우선시 했는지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 다섯 번째, 고점 대비 마이너스 삼 퍼센트 구간에서 추격을 멈추셨는지. 여섯 번째, 거래량이 줄면 관망, 늘면 실행을 하는 원칙을 지키셨는지, 일곱 번째, 두 종목 이상 추격을 하지 않았는지, 이 일곱 가지를 지키시면서 매일 지키시면서 이 일곱 가지 체크리스트를 매일 확인을 하면서 충분히 지키시면서 혼자서 대응을 해나가실 자신이 있으시다면 영상만 보셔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단 하루라도 흔들리게 되시면 오대리의 문자가 이 일곱 가지의 기준을 대신 지켜드릴 겁니다. 위에 오대리 개인 연락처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칠칠칠오 팔삼오사 번으로 오대리 저장해 주시고 구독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세요. 오대리가 일곱 가지 기준, 다섯 가지 근거를 기반으로 한 일곱 가지 기준을 매일 확인을 하면서 조건이 바뀌면 알려드립니다. 흐름이 깨지면 멈추라고 얘기를 드릴 거예요. 영상은 복귀고요. 문자는 장중의 대응입니다. 다시 한번 얘기 드려요. 급등장에서 중요한 거는 속도가 아니에요. 속도는 늘 빠르죠. 속도가 아니라 정확도입니다. 정확하게 고점에서 단기 차익을 실현해 나가셔야 되고, 매도하셔서 차익 실현을 하셔야 되고, 이후에 하락을 해요. 조정을 맞아도 저점에서 추가로 들어가셔야지, 이때 추격을 시작을 하셔야지 다시 상승을 해서 이익을 노려보실 수 있겠죠. 이 정확도를 문자로 챙기시죠. 결국 급등장은 누가 먼저 아느냐보다 누가 끝까지 기준을 지키느냐의 싸움입니다. 지금부터는 오대리와 함께 다음 구간을 함께 보도록 하시죠.
자, 여러분, 도대체 왜 양봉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 이렇게 급격하게 크게 나오기 시작을 할까요? 그것도 첫날이 제일 커요, 언제나. 이 이유가 있어요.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 이 에스피지에 들어와 있는 세력 중에는 일명 공매도 세력이 있죠. 이 공매도 세력은 주가의 하락에 언제나 베팅을 하고 있어요. 없는 주, 주식을 미리 매도를 하는 거죠. 대, 대여를 해서 매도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후에 하락을 해야지 의미가 있습니다. 돈을 벌어가는 세력이에요. 그런데 이들은 언제나 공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상황 좋지 않을 땐 계속하고 있어요. 하락이 예상될 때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에스피지도 마찬가지고 계속 공매도를 하고 있고, 이 공매도 물량이 전체 주식 발행 수에 비해서 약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사이대에 물량을 언제나 공매도를 하고 있어요. 언제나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공매도는 마냥 나쁘게 보시기도 힘든 게 일단 해지를 하는 거라서 언제나 공매도를 넣고 있는데 하락하면 좋다 이거예요. 좋은데 상승을 해보입니다. 해버려요. 호재와 함께 상승을 시작을 하면 이들은 단기 투매, 즉 단타 세력도 있어요. 공매도 세력 중에서도 단타 세력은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은 매도를 합니다. 청산을 해서, 즉 빠르게 매수를 해서 손실을 메꾸기 위해 공매도 물량을 처리, 처리를 해내기 시작을 해요. 청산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들도 최대한 손실을 줄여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물량을 한 번에 뱉어내면서 철회를 해내면서 물량을 내던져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 물량을 빠르게 주워가면서 급격하게 주가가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상승할 때는 공매도 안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공매도라는 건요, 물론 싫어요. 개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싫죠. 우리는 공매도 잘 할 수가 없고 체력만 이용을 하고 마음대로 없는 돈 우리는 대출받기도 힘든데 이들은 쉽게 빌려가지고 쉽게 갚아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싫지만은 이거는 결국은 해지의 수단이기 때문에 상승을 하는 와중에서도 하락 베팅을 하면서 공매도를 맨날 합니다. 매일 해요. 매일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 하락을 베팅을 한 물량을 넣어놨는데 또 상승을 해버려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또 급하게 청산을 해요. 그러니까 이 청산하는 과정 중에 급하게 올라가는 이 현상을 숏커버링이라고 하죠. 이 숏커버링이 연속적으로 발생을 하는 겁니다. 연속적으로 발생을 해요. 하지만 공매도 세력이 또 매수를 합니다. 지치지 않아요. 이들은. 계속 해야만 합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 오대리가 이제는 조금 조심해야 된다라고 했어요. 꼬리가 너무 길어졌다라고 했죠. 이게 무슨 뜻이냐? 여러분, 공매도 세력은 가격이 올라가면 안 되니까 눌러요. 주가를 누릅니다. 근데 이 주가가 눌리지 않게 되면은 결국 상승을 하면서 이들이 빠르게 청산을 해나가는 거죠. 그래서 눌렀는데 안 눌려요. 결국은 이들은 손해를 봅니다. 다시 눌렀는데 또 안 눌려요. 또 손해를 봤어요. 근데 이번에 누르는 힘이 강해지고 있죠. 점차 그 힘이 강해지고 있는 거예요. 즉, 공매도 세력이 누르고 있으면은 주가가 눌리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대리가 웬만하면은 저항선을 더 올려 잡았을 거예요. 근데 낮췄습니다. 지금. 왜 낮췄느냐? 이 사만 오천칠백 원이 무슨 금액이냐 하면은 저항선 사만 오천칠백 원은 오늘 공매도 평균가예요. 사만 오천칠백삼십이 원입니다. 이곳에 저항선을 맞춰놨어요. 지금 너무 많이 눌렸습니다. 누른 대로 내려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당장 오늘까지는 괜찮았죠. 오늘까지는 상황이 좋았지만 당장 월요일, 월요일에는 이 급등세가 갑자기 꺾일 수 있습니다. 공매도 세력이 이제 본격적으로 누르는 대로 눌리기 시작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 하락할 때는 또 급락하는 거 아시죠? 이렇게 급등하면은 또 급락을 합니다. 왜냐면은 아, 세력들 다 나가나 보다 하면서 다 함께 빠져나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고점에 물리시게 되는 거예요. 지금처럼 양봉이 계속 나오니까 들어가도 되겠다 라고 판단을 하시고 들어가 버리시면은 다음 주 월요일 날 물리셔가지고 결국 손실, 대규모 손실이죠. 완전 고점에 물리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 상황을 우리는 최대한 피해 가야만 한다. 그리고 그렇게 하려면은 결국은 여러분 기준입니다. 기준을 맞춰서 우리는 어느 구간에 들어가면은 진입을 하겠다. 그리고 평단가를 어디에 맞춰 갖겠다. 이 이상으로 가면은 매도를 해서 차익을 챙겨 나가겠다. 이렇게 기준을 명확하게 잡아가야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오대리의 기준은 이렇습니다. 일단 이전까지 매수를 하신 분들은 오히려 낫죠. 괜찮습니다. 월요일날 장이 시작을 했어요. 만약 시장에 하락이 있다 그러면은 장중에 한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치고 올라갔을 때 매도를 하세요. 매도를 하셔서 일단 차익을 챙기세요. 근데 한번 눌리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계속 눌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최대한 빠르게 최대한 고점 잡으셔서 바로 매도를 하셔가지고 물량 정리를 조금 하세요. 그리고 어떻게 하느냐? 눌리는 지점을 확인을 하셔야 돼요. 어느 지점 아래서 이제 정지를 하겠죠. 어느 순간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일정한 선을 유지를 할 겁니다. 그 선이 얼마냐? 사만 이천오백 원이에요. 사만 이천오백 원에서 지지를 한다. 더 이상 안 무너진다 하시면은 이때부터 다시 매수를 하시면 돼요. 매수를 하시면은 이후에 또 에스피지는 결국 단기 변동성을 차, 타면서 조정을 구간을 거칠 수 있어요. 하지만 결국은 상승을 해서 다시 저항선을 이제 제대로 지지를 해내야 됩니다. 결국은 여러분 장난질하는 세력이 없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더해서 에스피지는 지금부터 앞으로 더 상승을 할 여력이 많다. 왜냐하면은 지금 액추에이터 개발은 둘째 칩니다. 둘째 치고 일단 호재, 중요한 호재였지만 일단 둘째 치고 지금 국내장에서요. 전반적으로 외국인의 매도세입니다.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빠져나가고 있는 와중에서도 외국인은 매수를 했죠. 근데 자금이 들어오기 시작을 할 때 외국인이 매수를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지금 이 구간 저점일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훨씬 빠르게 올라가서 더 높은 구간에서 우리가 매도를 해서 차익을 챙겨가실 수 있는 구간이다. 그럼 그때 우리가 얼마까지 노려볼 수 있느냐? 당장 오만 이천 원, 오만 이천 원까지 열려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오대리는 일단 저항선과 지지선을 기준으로 앞으로 이미 매수했습니다. <laughs> 매수를 했지만 앞으로 추가로 매수를 할 때 사만 이천오백 원을 보고 월요일날 눌린다. 그리고 사만 이천오백 원에서 지지를 해낸다 하면은 추가 매수를 들어갑니다.
그리고 저항선 돌파를 시도를 할 때 장중 변동성을 타고 일단 한번 매도를 해서 차익을 챙겨요. 이때 목표 매도가가 얼마냐? 이전 고점 오만 원. 오만 원을 노리고 매도를 해서 일 차로 차익을 챙깁니다. 그리고 조정을 거쳐요. 내려가면은 추가 매수 하고 다시 이제 저항선을 지지를 하면서 상승을 한다. 그때가 되면은 오만 이천 원까지 열릴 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거는 이곳에 평단가를 만들어낸다라는 거지, 장중 변동성 타면은 오만 이천 원 그 이상, 지금 오만 오천 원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이렇게 오대리와 정확한 기준을 가지고 매수를 하시고 매도를 하셔서 차익을 챙겨가보고 싶으시다, 조금 더 안정적이게 차익을 챙겨가보고 싶으시다, 그러면 어떻게 하시면 되느냐? 위에 오대리 연락처 저장을 해주시고 지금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세요. 문자로 남겨주시면 오대리가 매수를 들어갈 때, 매도를 들어갈 때 어떻게 전략을 가지고 어떤 기준을 가지고 들어갈지 전략을 정리를 해서 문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에스피지는 일단 추세는 살아있고 가격대만 잘 잡으면 여전히 기회가 크게 남아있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이 상승의 흐름을 놓치지 않고 챙겨가 보고 싶다, 혹시 있을 하락에 놀라지 않고 대비를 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지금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까지 챙겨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영상 내용 유익하셨다, 도움이 되셨다 하시면은 좋아요와 응원 댓글 한 줄 꼭 남겨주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대박 종목은 놓치지 말고 리포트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오대리였습니다.